네, 기독교 대학인 한세대학교 총장을 역임하셨던 김성애 총장님은 컴퓨터 바이러스와 백신의 관계를 예로 드시면서 이러한 말씀을 하십니다. 컴퓨터를 사용해 본 사람이라면 한 번쯤 컴퓨터가 바이러스에 걸려 고생한 경험이 있을 것입니다. 컴퓨터가 바이러스에 감염이 되면 프로그램이 망가져서 그동안 수고해서 작업한 파일이 한순간에 사라져 버립니다. 아무리 좋은 프로그램을 가지고 있었다고 해도 바이러스에 걸리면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이때는 컴퓨터 백신으로 바이러스를 잡아 제거해야 합니다. 이처럼 우리의 인생 역시 아무리 좋은 목표와 계획을 세웠다고 할지라도 이를 방해하는 세력이 있습니다. 곧 마귀라는 바이러스입니다. 그것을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은 오로지 성령의 백신뿐입니다. 컴퓨터 바이러스는 아직 예방은 하지 못하고 치료만 가능하다고 하지만 성령의 백신은 예방과 치료가 동시에 가능한 최첨단 슈퍼 치료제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항상 성령으로 무장하고 깨어 기도해야만 마귀라는 바이러스를 물리쳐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우리를 늘 도우시는 보혜사 성령님으로 우리가 무장할 때 우리는 그 어떠한 바이러스에도 감염이 되지 않고 성령님으로 인해 예방할 수 있을 뿐더러 혹 감염이 된다 할지라도 성령님으로 인해 깨끗하게 치료될 줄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 우리가 저번 주에도 함께 말씀을 나누었지만 우리의 삶에 있어서 늘 주님 앞에 경건한 삶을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영적으로 둔해지지 않기 위해, 민감해지기 위해 날마다 성령님과 우리가 동행해서 우리를 이 땅 가운데 부르신 그 주님의 뜻을 알고 깨달아서 우리에게 주신 그 진리의 복음 안에서, 복음 앞에서, 복음 위에서 날마다 든든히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계속적으로 잘못된 꼬임에 넘어가고 율법을 앞세우고 잘못된 다른 복음을 여전히 쫓아가고 있는 그런 갈라디아 교인들을 향해 바울이 애통하는 마음으로 지금 편지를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말 그대로 지금 갈라디아 교인들은 잘못된 악한 거짓 교사들에 의해서 지금 잘못된 바이러스에 감염이 되고 있는 상태예요. 그러면서 바울은 삼 장 일 절 끝에 말씀을 통해 어떻게 말씀합니까? 누가 너희를 꾀더냐? 너희 눈앞에 너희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가 보이지 않느냐라고 말하고 있죠. 그러면서 오늘 본문 이 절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너희에게서 다만 이것을 알려 하노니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로냐 혹은 듣고 믿음에서냐.
쉽게 말해 이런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에게 이거 하나만 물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성령 받은 것이 정말로 율법대로 잘 행했기 때문입니까? 아니면 복음을 듣고 믿음으로 구원을 받아서 성령을 받아서입니까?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여기에 대한 진실은 당연히 후자가 맞겠죠. 그들은 율법의 행위가 아니라 복음을 듣고 믿음으로 구원을 받고 성령을 받은 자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저도 제가 제 행위로, 제가 잘나서, 제가 의롭게 돼서, 그래서 주님 말씀대로만 열심히 살았기 때문에 성령 받은 것 아니잖아요. 우리가 구원받고 성령 받을 수 있었던 것은 온전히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피 흘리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주님의 그 놀랍고 크신 사랑, 그 진리의 복음을 우리가 믿고 고백하고 인정하고 알았기 때문에, 믿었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을 알고 성령 받을 수 있었던 것 아니겠습니까? 절대로 우리의 행함으로 내가 잘나서 내가 잘해서 구원받은 것 절대 아니잖아요. 바울은 지금 이것을 물어보고 싶었던 거예요. 진짜 너희가 성령 받은 것이 너희가 잘나서 율법대로 행해서 받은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이냐? 아니면 정말 믿고 구원으로 받은 것이냐? 깨닫기를 지금 바랬던 거예요. 그러면서 그들에게 과거의 행위와 현재의 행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도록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삼 절 보세요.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여러분, 진짜 무서운 말인 거예요. 그렇죠? 이 시간을 통해 다시금 저도 성도님들에게 축복의 권면을 드립니다. 우리의 삶이 성령으로 시작하였듯이 성령으로 마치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들도 시작은 좋았어요. 단추를 잘 꿰어요. 그러나 이제는 율법에 더 많은 관심을 보이고 있는 거예요. 그들 나름의 생각은 지금의 신앙에서 율법을 더 더함으로, 율법을 준수함으로 지금보다 더 높은 수준의 신앙인으로 나아가려고 했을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신앙의 진보성을, 진보성을 주장할 수 있을 수도 있었겠지만 그것은 진보가 아닙니다. 오히려 잘못된 길로 퇴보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신앙은 지금 전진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그 자리에 머물고 있습니까? 아니면 뒤로 퇴보하고 있습니까? 이런 말이 있잖아요. 처음 된 자가 나중이 되고 나중된 자가 처음이 된다. 근데 여러분, 굳이 이왕이면 우리가 처음 된 자가 여전히 그 신앙을 잘 지켜서 끝까지 처음 된 자로 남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오늘 보면 삼 절, 삼 절 말씀이 딱 그거인 거예요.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그들은 그들의 입장에서는 복음의 진보라고 이야기할 수 있었겠지만 여전히 완전히 퇴보하게 되는 미련한 길을 지금 그들은 가고 있는 거거든요. 그 말은 누군가에게 집중받고 자랑받고 싶은 그리스도인들이 되려다가 오히려 완전히 비그리스도인으로 전락할 수 있는 위험에 빠지고 만 거예요. 바울은 오늘 본문 삼 절 말씀을 통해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육체로 마치겠느냐 그랬죠. 그 육체는 할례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할례. 그들은 할례를 그리스도인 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여겼거든요. 율법의 완성은 할례라고 어쩌면 생각했을지도 모르는 그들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처럼 정말 무의식적으로 마음에도 없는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려고 노력하고 있지 않습니까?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과 삼십팔 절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그렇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따라가는 것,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살아가는 것 여전히 너무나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 이전에 정말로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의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을 진정으로, 진심으로, 전심으로 사랑하는 것. 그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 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을 마음 다해 사랑할 수 있을 때 우리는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게 먼저인 거예요. 이어서 마지막으로 보면 사 절과 오 절에 보시면 너희가 이같이 많은 괴로움을 헛되이 받았느냐? 과연 헛되냐? 너희에게 성령을 주시고 너희 가운데에서 능력을 행하시는 이의 일이 율법의 행위에서냐 혹은 듣고 믿음에서냐? 그들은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는 믿음으로 성령을 받았고 그리스도인의 그러한 교리를 받아들였을 뿐 아니라 그것을 위해 온갖 고통과 괴로움까지도 참고 인내했던 자들이었습니다. 그러한 고통과 괴로움들이 과연 정말 헛된 것이냐고, 너희가 받았던 그러한 어려움들이, 고통들이 정말로 무의미한 것이었는지 재차 물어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당신들에게 성령을 주시고 능력을 행하시고 기적을 행하시는 그러한 일들이 정말 여러분들의 행함과 그저 여러분들의 도덕적인 열심으로 인해 얻어진 것입니까? 아니면 모든 일을 행하셨던 주님을 온전히 믿었기 때문입니까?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그 놀라운 능력과 기적과 일들을 믿는 사람들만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 모든 일을 행하셨고 여전히 앞으로도 행하실 것이고 앞으로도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실 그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는, 그 하나님께 주목할 수 있는 우리의 신앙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담임 목사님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말씀을 들었지만 여전히 하나님의 그 약속에만 집중하는 우리들의 모습이 아니라 약속을 행하실 하나님께 집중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 때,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 때 우리는 그 이전에, 그 이후로도 하나님의 말씀 따라 여전히 잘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신앙인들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귀한 하루도 우리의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 주 나의 하나님을 진심으로 마음 다해 사랑할 수 있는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을 잘 지켜 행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귀하고 복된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에 하나님 여전히 오늘도 나에게 힘 주시고 용기 주시고 지혜 주셔서 순간순간 정말로 모든 문제들 앞에서 하나님께서 정말 믿음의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은혜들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그 주님 붙잡고 승리할 수 있는 귀하고 복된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